또 끊겼는데? 다시 켰어요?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내일, 내일, 내일 그 카메라가 오니까 그걸로 찍을게요. 폰으로는 이제 안 돼. 왜냐? 메모리가 꽉 찼어. 없어가지고 영상, 영상이 안 돼요. 다른 유튜버들은 잘 찍잖아요. 왠지 아세요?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찍, 찍는 거거든요. 저는 못 찍어요. 카메라가 없기 때문에 편집도 못하고 <laughs> 재미없을 수도 있겠고, 뭐 나중에 내가 편집 필요 없, 없이 제가 계속 얘기를 해주면은 될 거잖아요. 편집 필요 없을 거잖아. 그렇게 어, 유튜브를 찍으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편집 필요 없이. 근데 제가 뭐 항상 지금도 그렇지만 지금 술이 좀 많이 된 상황인데, 여튼 뭐 저는 뭐 저는 그 늦깎이, 아, 그 솔로고, 나이 많은 사람 솔로고, 혼자 살고 있고, 누군가 나랑 같이 할 사람을 받아들이고 싶은 그런, 그런 사람이고 하다 보니까 이제 내년에는 딱 오십 돼요. 올해까지 마흔아홉 살인데 내년 지나면은 오십 살이 됩니다. 아, 그래가지고 너무 안타까워요. 사십 대에서 오십 대로 넘어가는 그 단계거든요, 제가. 여튼 아니 뭐 제 유튜브 구독자님 지금 여덟 명, 여덟 명밖에 없어요. 여덟 명. 많이 없거든요. 그래도 해주시는 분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대단, 정말 감사하게 느끼지만서도 그분이 왜 나를 구독을 <laughs> 해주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제가 뭐, 뭐 보여준 것도 없는데 감사할 따름이죠. 여튼 제가 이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유튜브를 계속 찍을 거고요.
계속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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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야 되는데 제가 못해준 거에 대해서 미안하고, 음, 저는 우리 우유, 누룽지, 호떡이, 호빵이, 유기묘, 유기견 네 마리를 키우는 사람입니다. 착한 사람이죠? 착하죠? 그것만으로 됐죠? 여튼 뭐 그래서 나는 지금 뭐 제가 컨텐츠가 없으니까 얘네들만 위주로 해서 찍어가지고 올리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여튼 저는 유기견 두 마리, 유기묘 두 마리 키우는 사람으로서 얘기하는데, 그래도 그 불쌍한 애들 키우고 있으니까 키우고 있으니까 그냥 뭐 하늘에서 도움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살고 있어요. 저는 차, 그 화물차 세대, 화물차 세대 지금 다 기사 태우고 영업을 하는 자영업자거든요. 그 엄마가 치매에 걸리고 나서 제가 일을 못하고 있어 있는지가 거의 한, 한, 한 사 개월, 오 개월 넘어가요. 계속 일도 못하고 엄마 때문에 우리 어머니가 치매가 걸려가지고, 예, 다음 주에 요양원으로 입소를 시키려고 지금 서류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튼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내 차는 지금 화물차 세 대 다 기사 태우고 있고요. 기사 태우고 있는 상황이고, 또 한 지금 한 두, 두, 두세 달 상황에 그 매출이 삼천, 삼천 정도가 한 달에 삼천 정도가 들어와요. 뭐, 뭐 점점 다음 달부터 더 많아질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연봉으로 따지면은 한, 한 사억 정도 그 이상 될 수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지금 그, 그, 그것도 기장 맡겨, 맡겨, 맡겨놓은 상태예요.
미장 마-, 맡겨놓은 상태고, 세무관리도 맡겨놓은 상태고, 어제 연락이 왔어요. 자기, 야, 나 돈 없다. 야, 오십만 원만 입금해주면 안 되겠냐?
대구 임플란트 자랑. 대구에 계신 가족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그래서 제가 뭐라,
오늘의 임플란트 비용.
제가 뭐라고 했는 줄 아세요?
이번이 정말 마지막입니다. 올해 보내주신 사랑 너무 감.
아, 형, 나도 돈이 없다. 못 보내주겠다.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알았다, 씨발, 마. 다음 달에 뭐 매출 있으면은 씨발 니한테 안 보내고 내가 받아가겠다. 막 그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그럴 수는 없거든요. 왜냐면은 내 차니까 나한테 돈이 매출 들어온 돈 저한테 들어오거든요. 여튼, 여튼 아, 내일이라도 십만 원이라도 입금해 주려고 형태형한테. 형태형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나한테 돈 입금해 달라고 할란가 싶어가지고 내일 십만 원이라도 입금해 주려고. 형, 이것만 받고 참고 다음 달에, 응? 다음 달에 받아 그러려고. 그 형도 지금 뭐 기사들 월급 주고 막 다른 거 빠지고 하니까 돈벌이가 안 되거든. 나도 알지. 나도 알, 안 돼. 아는데 너 어떻게 내가 해줄 수가 없잖아. 내가 돈이 없, 내가 돈이 없는데 어떻게. 나는 뭐 돈 들어오면은 뭐 차 할까, 애들 기름값 막, 응? 카드로 긁지. 그럼 카드값이 엄청 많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유지가 되는 것만으로도 괜찮죠. 제가 일도 안 하는데 유지가 되는 것만으로도 괜찮은데, 그래서 내가 일을 하려고 하는 거고요. 엄마 요양원으로 보내고 제가 일을 해서 벌이를 하려고 합니다. 단돈 얼마라도 내가 일을 해서 벌어야 되기 때문에. 아, 여튼 엄, 다음 달에 뭐 매출 들어오면은 누나한테 오백만 원 갚아줘야 되고, 오백오만 원 줘야지. 오만 원은 동원이 맛있는 거 사줘 하고 오백오만 원 입금해주고, 어떻게 될란가 모르겠지만 다음 달에는 얼마가 들어올진 모르겠지만 뭐, 뭐 더 들어온다고 하, 하는데 모르지. 여튼 많이 힘듭니다. 너 뭐하냐? 너 뭐해? 응? 뭐해? 뭐하냐고. 그게 뭔데?
고양이, 고양이.
응? 그게 뭔데?
얘, 쟤인 것 같은데, 그때?
응? 아니야, 미친.
꼬리가 짧은 것 같은데?
야, 이 씨발, 사진이 이게 뭔데, 미친놈아. 이거는, 이거 뭐, 무슨 사진인데?
고양이 사진.
아, 그니까!
갤러리!
아, 오빠?
음.
개지, 호빵이지, 미친놈아. 에휴, 또라이네. 호빵이지, 호빵이 사진이지. 호빵이지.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
음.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 호빵이 사진하고, 미친년아. 오빠, 사, 오빠 사진이면 오빠, 오빠 거지.
이게?
야, 오빠 사진이면 씨발년아. 아유, 또라이네.
이것도 있는데?
그건 뭔데?
이거 장바구니 끌고 다니는 거?
몰라. 그게 뭔데? 무슨 사진인데?
여기 있길래 본 거지, 나는.
켜봐. 그건 옛날 거 아니야? 옛날 사진?
몰라?
야, 언제 때 사진 찍은지 보면 될 거 아니야, 이 미친년아. 이 씨발년아. 옛날 건, 옛날 건, 이 씨발.
아유, 씨.
옛날, 옛날 사진 왜 봐, 이 미친.
아유, 진짜, 씨.
옛날 사진 왜 봐, 미친년.